여러분 안녕하세요, 홍박사입니다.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이번 주는 이천이십삼 년형 김치냉장고 비교 사 부로 스탠드형 김치냉장고의 원조 바로 엘지 김치냉장고입니다. 혹시나 김치냉장고 비교 일 부에서 삼 부를 시청하지 않았다면 먼저 시청을 하시고 사 부를 시청을 추천드립니다. 엘지 오브제 김치냉장고 하면 디자인이면 디자인, 성능이면 성능, 정말 최고의 상품인데 오늘은 전국에서 엘지 김치냉장고 상품을 가장 잘 알고 계시는 장인 한 분을 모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쫙 달리겠습니다. 점장님 안녕하십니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자랜드 파워센터 주안점 지점장 조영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점장님, 이번에 유튜브 촬영이 제가 알기로는 처음이신데 혹시 긴장 많이 안 되십니까?
아, 촬영 처음 해봐가지고 너무 긴장이 많이 되네요, 지금.
아, 점장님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저희의 악마의 편집을 믿어주십시오. 점장님, 드디어 김치냉장고 비교 사 부로 엘지 오브제 김치냉장고인데 우리 소비자분들, 시청자분들에게 진실만을 말씀하실 것을 맹세하십니까?
네, 맹세합니다.
거짓말이면 삼 년 동안 장가 못 갑니다.
저 아직 장가도 안 갔는데 그런
<laughs> 엘지 김치냉장고 상품의 핵심 가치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엘지 오브제 스탠드형 김치냉장고의 어, 핵심 가치는 총 세 가지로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고객님 주방에 맞춘 공간 인테리어를 해드린다는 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다용도 분리벽을 통한 김치냉장뿐만 아닌 다용도 활용도를 높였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유산균 김치 플러스를 통한 고객님이 드시는 김치 맛까지도 잡았다. 이 세 가지를 엘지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는 핵심 가치로 가지고 있겠습니다.
엘지 오브제 김치냉장고 상품의 특장점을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엘지 오브제 스탠드형 김치냉장고의 특장점은 먼저 첫 번째로 공간 인테리어가 되겠습니다. 먼저 공간 인테리어라고 함은 엘지만이 가지고 있는 오브제 디자인으로 고객님의 집마다 다른 주방의 디자인을 인테리어 해드린다는 말인데요. 이제 오브제는 총 다섯 가지의 소재와 열여덟 가지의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고객님 주방에 맞추어서 인테리어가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먼저 소재는 이제 페닉스 소재부터 스테인리스, 그리고 스톤 스테인리스, 그리고 글라스, 메탈 다섯 가지 소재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요.
총 색상은 그리고 민트, 베이지, 브라운, 그리고 화이트, 블랙 등 총 열여덟 가지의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소재와 색상으로 고객님 주방에 이제 맞춰서 인테리어를 해드리기 때문에 어, 더욱더 주방을 아름답게 꾸밀 수가 있는 게 엘지 오브제 김치냉장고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다용도 분리벽이 되겠습니다. 이제 타사 제품과 다르게 엘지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는 이제 상칸에 다용도 분리벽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용도 분리벽을 통해서 좌칸과 우칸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 김치를 보관하시는 게 아니라 김치를 다 드셨을 때는 좌측은 냉동, 우측은 김치, 또는 좌우칸을 다 냉동, 또는 야채, 과일, 육류, 생선 이렇게 모두를 다 변환을 해서 사용이 가능하신 게 엘지 스탠드형 김치냉장고가 되겠고요. 어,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삼 단계 냉기 케어 시스템이 지금 제공이 되고 있는데 열여덟 개의 냉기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일반 김치냉장고를 사용하셨던 고객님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냉기홀이 뒷면에서만 나오다 보니 김치통의 안쪽이 이제 일부 성에가 발생을 하거나 맛이 변한다고 말씀을 주셨던 분들이 종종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엘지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는 열여덟 개의 냉기홀에서 상하 좌우로 냉기가 분산이 되기 때문에 김치가 얼거나 맛이 변하는 걱정이 없이 맛있는 김치를 고객님께 제공을 해드릴 수 있다는 게 엘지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만의 최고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세 번째 특장점으로는 엘지만의 뉴 유산균 김치 플러스 기술이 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김치냉장고를 구매하시는 제일 큰 목적은 김치를 맛있게 드시기 위함일 텐데요. 엘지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는 뉴 유산균 김치 플러스 기능을 통해서 갓 담은 김치를 숙성하고자 하셨을 때 뉴 유산균 김치 플러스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 이 주 후에는 유산균이 총 오십칠 배의 증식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를 통해서 더욱더 맛있는 김치를 고객님께 제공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엘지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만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 엘지 김치냉장고 상품의 변화는 어떤 게 생겼나요?
이천이십삼 년형 엘지 스탠드형 김치냉장고의 달라진 점 첫 번째, 무드업 디자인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다섯 가지의 소재, 열여덟 가지 색상에 한정된 게 아닌 무드업 디자인이 출시가 됨에 따라서 고객님이 원하는 색상을 고객님이 가지고 계신 핸드폰 싱큐 앱을 통해서 패널을 고객님 원하는 시간대에 변경이 가능하도록 출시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변경된 점은 엘지 오브제 김치냉장고 포도어 제품의 경우 사백팔십칠 리터만 출시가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사백이 리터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사백팔십칠 리터가 부담스러우신 고객님들의 선택의 폭이 조금 더 넓어졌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 달라진 점은 엘지 오브제 스탠드형 김치냉장고에서도 엘지 업가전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엘지 업가전이라고 하면은 엘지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를 지금 구매하신 시점부터 그 이후에 신제품이 출시되더라도 신제품에 대한 최신 기능을 업데이트를 받아서 사용이 가능하시다는 점이 세 번째 특장점이 되겠습니다. 이만큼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는 이천이십삼 년형 엘지 스탠드형 김치냉장고, 지점장이 정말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엘지 뚜껑형 김치냉장고 상품의 설명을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엘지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현재 이백십구 리터 용량으로 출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dual cooling, dual 탈취 기능으로 김치냉장고에서 날 수 있는 김치 냄새까지 싹 잡아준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뉴 유산균 김치 플러스 기능이 뚜껑형 김치냉장고에도 적용이 되어서 약 이 주간의 숙성 기간을 거치게 되면은 정말 맛있는 김치를 맛보실 수가 있고요. 오십칠 배 증식된 유산균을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유산균 인디케이터가 김치냉장고 전면부에 지금 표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주간 맛있게 증식되는 모습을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two room 공간 분리를 통해서 김치 보관뿐만 아니라 야채, 과일, 생선, 육류, 그리고 냉동, 냉장까지 고객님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두 가지 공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뚜껑형 김치냉장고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전자랜드파워센터 주안점에서 김치냉장고 상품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는?
네, 전자랜드파워센터 주안점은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 층은 소형가전과 계절가전이 진열이 되어 있고요. 이 층에는 티비, 냉장고, 세탁기 등 대형가전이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랜드파워센터 주안점에서 김치냉장고를 구매를 해야 하는 이유는 먼저 고객님들께서 최근에 온라인에서 많이 비교를 하고 오십니다. 하지만 이 온라인에 대한 제한사항이 굉장히 많은데요. 먼저 저희 오프라인 매장에 방문을 해주시게 된다면 고객님이 직접 만져보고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첫 번째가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고객님과 소통을 통한 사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이 됩니다. 온라인에서는 고객님 배송 일자도 맞출 수 없을 뿐더러 구매하신 이후에 사후 관리가 되지 않는 반면에 저희는 고객님 배송 일자까지 저희 전자랜드 주안점에서 책임지고 관리를 해드리고, 제품의 초도 불량 외에도 일 년 이후에 고객님에게 발생되는 어, 불편 사항까지도 저희 전자랜드파워센터 주안점에서 저희 지점장이 책임지고 관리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홍 박사님, 여기 아랫부분에 자막으로 저희 매장 주소와 연락처 그리고 제 개인 연락처까지 한번 기재를 해주시면은 이 영상을 보고 찾아주시는 고객님께는 제 지점장 찬스 포함해 가지고 인천 지역에서 가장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전자랜드 파워센터 주안점 화이팅!
여러분, 오늘 김치냉장고 비교 사 부 엘지 김치냉장고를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아, 역시 우리 점장님이 설명을 정말 잘하십니다. 혹시나 올해 엘지 오브제 김치냉장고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전자랜드 파워센터 주안점 꼭 한번 기억 부탁드립니다. 오늘부로 이천이십삼 년형 김치냉장고 비교 일 부부터 사 부까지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시청자분들, 소비자분들이 김치냉장고를 선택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저도 마음이 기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합리적인 제품, 더 나은 제품이 있다면 우리 소비자분들 입장에서, 시청자분들 입장에서 소개해 드릴 수 있는 홍박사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